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연구에서는 적외선 열화상을 이용한 기둥 보강 시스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건설 구조물의 균열 감지는 매우 중요한데 기존의 변형률 게이지는 특정 지점에서만 데이터를 측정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를 활용하여 균열 발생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균열 확산 과정을 분석했습니다. 실험에서는 비, 비보강 기둥, 콘크리트 보강 기둥, 강재 보강 기둥 세 가지 유형을 제작하여 압축 하중을 가하며 거, 균열 거동을 비교했습니다. 실험 결과 변형률 게이지보다 이 점 구 초 빠르게 균열을 감지할 수 있었으며 균열 발생 위치와 확산 방향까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품 제작 배경은 터널, 교량, 건물 등 다양한 인프라 구조물에서 균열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지진이나 반복적인 하중이 작용하는 경우 균열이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발생할 수 있어 조기 감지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변형률 센서나 육안 검사는 제한적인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에 더 넓은 범위를 모니터링하고 빠르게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는 균열 발생 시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기술로 비접촉 방식으로 균열을 초기에 발-, 파악할 수 있으며 전체 구조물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희는 적외선 열화상을 활용한 균열 감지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제작 과정입니다. 저희는 실험을 위해서 직경 백 밀리미터, 높이 이백 밀리미터의 석고 샘플을 이용한 사전 실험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균열이 발생 시 마찰열이 증가하여 온도 변화가 발생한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 이후에 칠백 밀리미터 크기의 기둥 모델 세 가지 비보강, 콘크리트 보강, 강재 보강을 제작하고 압축 하중을 가하여 균열의 발생과 확산 과정을 분석했습니다. 어, 실험 결과 비보강 기둥은 이백십 점 사 킬로뉴턴, 콘크리트 보강 기둥은 이백사십일 점 팔 킬로뉴턴, 강재 보강 기둥은 이백육십오 점 일 킬로뉴턴의 최대 하중을 견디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강재 보강 기둥에서는 균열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가 변형률 게이지보다 먼저 균열을 감지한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균열 확산 속도와 방향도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수상 소감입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서 적외선 열화상이 균열 감지 방법의 한계를 보완하고 구조물의 안정성을 평가하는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결, 교, 터널이나 교량 같은 대형 구조물에서 실시간으로 균열을 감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연구를 함께한 팀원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연구를 지도해주신 서영준 교수님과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연구가 건설 현장에서 실제로 활용될 수 있도록 발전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